공만 쳐다보고 공만 따라가게 돼 있어. 최면이 걸린 것처럼 회원이 따라가게 돼 있어. 따라가고 있어. 자, 옆으로. 네. 자, 한 번 더. 트위스트. 둘. 자, 아웃사이드. 둘. 인사이드. 자, 앞으로. 둘, 뒤로.
자, butt kick. 자, 오늘은 게임하기 전에 하나 딱 알려드리고 게임할 때 계속 생각, 생각하면서 한번 해볼게요. 지난주에 영상 보니까 지금 몇 주째 영상 보고 있죠, 다들. 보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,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면은 공이 있든 없든 주위 살피는 거예요. 사람들이 제일 안 하고 있어요. 이게 안 하게 되면은 다들, 다들 뭐 하냐면은 공만 쳐다보고 공만 따라가게 돼 있어. 최면이 걸린 것처럼 들이 따라가게 돼 있어. 따라가고 있어. 그러면은 그 한쪽으로 공, 공이랑 사람 몰리고 반대 사람 아무도 없고, 항상 주위를 살피고 내가 어디 있는지, 그리고 공 받기 전에 살펴서 뭐를 할지 빈 공간 찾아다니면서 오늘은 계속 좌우 계속 돌아보, 돌아봐야 돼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영상 끝날 때, 영, 다음 주에 이제 영상 확인할 때 사람들이 이게 잘 되나 안 되나 티가 나겠죠? 자, 한번 노력해 볼게요.
네. 오십 분 우리도 아, 이럴 수가.
자, 하나 더.
갑니다. 갑니다.
고! 여기.
아, 아, 저거랑? 오. 아, 핸, 아 핸드폰이랑.
자, 스트레칭.